수족관에서 제일 가는 인기 스타는 바로 수달 재롱이에요. 재롱이는 물속을 쌩쌩 헤엄치며 매일 관람객들에게 신나는 재롱을 보여주었지요. 낮에는 항상 관람객들의 우렁찬 박수소리와 웃음소리가 재롱이의 하루를 가득 채웠어요. 재롱이는 공연이 끝날 때마다 귀여운 앞발로 관객들에게 인사했지요. 하지만 해가 지고 수족관 문이 닫히면 두 조련사 세아와 한결은 고된 하루를 시작했어요. 하, 이제부터가 진짜 일 시작이네. 세아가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어요. 오늘 할 일은 바닥에 떨어진 작은 라바콘들을 건져내는 일이었어요. 물에 떠있는 노란 라바콘들이 꼭 잡기 힘든 작은 물고기 같았죠. 한결은 깊숙이 손을 넣어 라바콘을 건지려 애썼어요. 재롱이는 물속에서 조련사들을 가만히 지켜봤어요. 아이고, 저거 잡으려고 낑낑대는 모습이 꼭 나랑 똑같네. 재롱이는 문득 멋진 생각이 떠올랐어요. 재롱이는 헤엄쳐 노란 라바콘 하나를 향해 갔어요. 그리곤 조심스럽게 라바콘을 두 앞발로 꼭 껴안았지요. 자, 내가 조련사들의 조수가 되어줄게. 첨벙. 재롱이가 라바콘을 들고 세아에게 갔어요. 어머, 재롱아, 내가 이걸 가져다 준 거야? 세아는 깜짝 놀랐지만 이내 환하게 웃었어요. 그 후부터는 재롱이의 청소 공연이 시작되었어요. 재롱이는 물에 뜬 라바콘들을 하나하나 모아 한결에게 날랐고 한결은 재롱이를 칭찬하며 수건으로 닦아주었죠. 드디어 청소가 끝났지만 한결은 너무 피곤해서 연신 하품을 했어요. 그는 힘없이 풀썩 주저앉아 무거운 어깨를 짓눌렀어요. 세아도 조용히 한결의 옆에 앉아 그를 보았지요. 그때 재롱이가 슥 헤엄쳐 와서는 톡, 톡 하고 한결의 어깨를 자기의 부드러운 앞발로 두드려 주었어요. 고마워, 재롱아. 내가 최고야. 세아와 한결은 모두 웃으며 재롱이의 등을 쓰다듬어 주었답니다.